아, 안녕하세요. 저는 아트비트 소비자복사의 김영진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 가만히 앉아 계시면 추우시겠지만 저희가 앞으로 보여줄 무대를 통해서 같이 뜨겁게 열기로 따뜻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도 분장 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분장 소개. 분장 소개.
어, 저는 그 약간 일본 고등학생 느낌을 한번 내봤고요. 감사합니다.
내가 설명을 약간 덧붙여 드리면 영진이 형은 오기 전에 나는 일본 양아치를 하겠다. 그래서 그냥 김영진이 왔어요. 네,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아트비트 민기라고 합니다. 제 분장은요, 조커를 흉내를 내봤고요. 비슷한가요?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저희가 준비한 곡도 많고 사람들이 많이 알만한 곡도 많으니까 여러분 지금 호응이 너무 저조해요. 아 진짜로 우리 조금 더 잘할 수 있잖아요. 네! 소리 질러볼까요? 하나 둘 셋. 이 정도는 돼야 공연할 거예요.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넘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트비트 주연입니다. 저 오늘 네즈코 코스프레 해봤는데 잘 어울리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또 준비 되게 많이 했고 코스프레도 정말 다양하게 했으니까 보시는 재미도 있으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재밌게 구경하시다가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트비트 유나입니다. 오늘 저의 컨셉은 은재 언니랑 같은 천사와 악마 컨셉으로 해봤는데 귀엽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날씨가 이제 추워지기 시작했는데도 이렇게 많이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트비트 은재입니다. 추운데 끝까지 보고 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트비트 유나입니다. 저는 일단 오늘 할로윈을 맞아서 죽은 인형을 코스프레를 해봤습니다. 즐겁게 즐기다 가주세요. 감사합니다.
笑死我了，这是有毛病吧？
네, 안녕하세요. 아트비트
네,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 버스킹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어, 다양한 새로운 곡들 무대도 많이 준비했으니까 네, 많이 많이 즐겁게 즐기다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스물네 살 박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여러분 혹여나 감기 걸리실까 걱정이 살짝 되는데 꼭 몸조리 잘하셔서 집에 건강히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보십시오. 감사합니다.